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기본교리 묵상 제구 장 그리스도의 생애와 죽음과 부활 속죄론. 제목 피가 의미하는 것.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히브리 구 장 십사 절. 구약 성소에서의 피의 역할. 성소 봉사에서 피는 속죄 희생 제사의 중심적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분은 속죄를 위한 만반의 준비를 갖춰 놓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피를 흘린 피와 뿌린 피로 구분합니다. 죄인이 속죄 제물을 죽일 때 상당량의 피는 제단에 흘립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희생 죽음을 의미합니다. 제사장은 그 희생 제물이 흘린 피의 일부를 그릇에 담아 성소로 가지고 들어가서 속죄소 앞에 그것을 뿌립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희생 죽음의 공로를 가지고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희생물은 제사장이 고기를 먹기도 합니다. 그것도 피를 손에 들고 들어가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사실 피를 흘린다는 것은 살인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역인 성소에서 무죄한 희생제물에 손을 얹어 자신의 죄를 전가한 다음에 피 흘리는 일은 그 제물이 이 죄인의 죄를 대신 지고 죽는 속죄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죄인이 이런 일을 하지 않으면 그는 여전히 피 흘린 자가 되어 하나님의 백성에서 죄됩니다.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레위기 십칠 장 사 절. 신약에서의 피의 의미.
신약은 대치물의 피를 통하여 용서, 정결, 화목을 얻는 구약의 의식들이 그리스도의 갈바리 희생의 속죄의 피로 성취되었음을 드러냅니다. 구약과는 대조적으로 신약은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겠느냐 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피 흘림으로 죄를 위한 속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직접 자기 피를 손에 들고 하늘에 가신 것은 물론 아닙니다. 그 대신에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도 여전히 가지고 있는 자신의 상처들을 내보이십니다. 그 상처들은 예수님께서 인류를 위해 피를 흘렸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보이면서 죄인들을 위해 중보하시며 그들의 죄가 용서되었음을 증거하십니다. 이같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속죄 제물로 주시기도 하시고 그 제물의 증거를 받기도 하심으로 그분은 화목의 제공자인 동시에 수령자가 되기도 하십니다. 기도. 그리스도의 피로 저의 양심과 행실을 깨끗게 하여 주소서. 아멘.